성경공부 신약원전강해 헬라어 원전을 보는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십일 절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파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십 절 καὶ ἐνδυσαμένοι τῶν νέων τῶν ἀνακαινουμένων εἰς ἐπίγνωσιν κατ, 이거는 모음이라서 앞에가 생략이 되죠. κατ εἰκόνα τοῦ κτίσαντος αὐτόν. 십일 절 ὅπου οὐκ ἔνι Ἕλλην καὶ Ἰουδαῖος 콜론이죠. 어, 쉼표죠. περιτομὴ καὶ ἀκριβουργία 쉼표 콤마하고 βάρβαρος Σκύθης δοῦλος 계속 쉼표죠. 콤마 ἐλεύθερος ἀλλά, 이거는 꺽쇠가 있는 거는 괄호가 있는 거는 어떤 사본은 없다 이거죠. πάντα καὶ ἐν πᾶσιν Χριστῷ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구절 앞에 써놨습니다. 의문절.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왜? 프도세이 거짓말 하지 말라. 이게 명령이죠. 거짓말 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죠. 거짓말 하지 말라. 서로 서로 안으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이래요. 이게 명, 이게 명령이잖아. 주동사죠. 그러고 뭐냐면 에크 벗어버리고 이렇게 돼. 사면은 벗어 뭘 벗으나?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또 그 행위, 옛 사람 행위들을 벗어버리, 벗어버린 후, 벗어버린 후 거짓말을 하지 마라. 그리고 이게 분사죠. 지금 벗어버린 후 분사 일. 그리고 여기 καὶ. 그리고 이게 분사입니다. <clears throat> 이건 입다는 거거든요. 사면은 이거 분사 규칙과거 사면은죠. 이게 중간태 엔 엔듀오입니다. 엔듀오 입다. 이건 옷을 입는 겁니다. 근데 중간태가 자신을 위해서, 그죠?
자신을 위해서 옷을 입은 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옷을 입은 후, 두 개죠. 벗어버리는 게 하나 있고요. 옛사람을 벗어, 그 행위까지 벗어버린 게 하나 있고, 구절에. 그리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 이걸 가지고 이런 행위가 하나 있고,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린 후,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입는, 자신을 위해서 입는 문제가 하나 생겼죠. 이 두 가지죠. 그래서 여기서 살펴볼 것은 거짓말을 하지 말라 해놔놓고 옛사람을 벗어버린 거죠. 옛사람 그 행위를 벗어버린, 그의 행위를 벗어버리는 문제죠. 그리고 입는 문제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 네온, 새로운 거. 자겠지, 사람이면. 그런데 이게 정관사, 정관사, 이게 이렇게 꾸미는 거겠죠. 이게 분사니까 분사. 보면 현재, 이 중간 수동 다 되는데요. 수동태입니다, 이거. 현재. 아나카이언, 새롭게 하다. 아나, 강조하는 거겠죠. 카이노스가 카이노, 새롭다는 뜻이거든, 분사. 계속 새로워지면서 누구? 새로워지면서 수동입니다. 새로워지는 건 수동으로 봐야 되겠죠, 중간태보다. 새로워지면서, 새로워지는 어떤 이게죠? 새로운 자겠죠. 계속 새로워지고 있는, 새로워지고 있는 새로운 자겠죠. 네오. 이거 네오는 완전히 새로운 거죠. 없던 게 생기는 거예요. 어떻게 안으로? εἰς. 이런 게 뭐지? 안으로. 어떤 안으로는 우리는 까지라고 돼 있죠. 지식의 까지. ἐπίγνωσιν, 이거는 명확한 지식입니다. 같은 지식인데 이게 에피가 강조하잖아요. γνῶσιν 지식. 명확한 지식 안으로 새로워지면서, 계속 새로워지면서 새로운 자, 새 사람을 해놨죠. 새 사람을 입었다. 이 새 사람을 입었다. 여기까지 해놨죠. 새 사람을 입었는데 이 새 사람은 어떤 사람이 계속 새로워지는 자입니다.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 아니라 이런 데 있죠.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의 새로운 새로운 새 사람을 입었으니 하고 나서 이걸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뒤에 넣는 번역을. 새 사람이죠. 계속 새로워지는 거예요. 어디냐? 지식 안으로죠. 명확한 완벽한 지식 안으로, 지식에까지. 누구? 따라. εἰκόν 형상이죠. εἰκόν. 우리 아이, 우리도 이모티콘, 아이콘, 아이콘이래. 투 어떤 κτίζω거든요. 이게 창조하다 하면 창조하다.
이 분사, 규칙과거, 능동태. 창조하신 누구를? 그를. 그를 창조하시니까 이 사람이 새 사람이겠지, 그죠? 새로운 자. 새 사람. 새로운 자. 그를 창조하셨던 분의 분을 따라, 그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서 명확한 지식 안으로 계속 새로워지면서 새 사람이죠. 새로운 자. 이걸 우리는 새 사람으로 번역했죠. 새 사람, 이런 새 사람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입으면서, 입으면서. 그러면 여기에 거짓말을 하지 마라. 구절에 있던 거 거짓말을 하지 마라가 그의 행위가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옷을 벗듯이 벗어버리고, 벗어버린 후에 새 사람을 입잖아. 새로운 자. 근데 그 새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를, 새 사람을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명확한 지식 안으로 계속 새롭게 되어지는 새 사람, 새로운 자를 입으라 그래요. 좀 감을 잡았습니까? 이게 분사 하나고 벗는 게 하나고 입는 게 하나잖아요. 벗은 후 계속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계속이 아니라 입는 문제거든요. 벗고 입고 이래 되잖아요. 근데 이게 분사예요. 그럼 주동사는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죠. 그럼 여기서 제가 자꾸 얘기하고 싶으면 왜 거짓말을 하지 마라, 서로 서로들 안으로. 뭐 통상 거짓말을 이런 거죠. 참이 아닌 것을 얘기하는 거죠. 속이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은 좀 윤리적이잖아요. 맞죠? 참이 아닌 것을 말하는 거짓말 서로. 그런데 이게 어떻게 이어지냐 하면 <clears throat> 오 절에 땅의 것들을 죽이라 그러죠. 그리고 팔 절에 가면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라. 치워버려요. 이것도 벗어버려. 치워버려. 완전 제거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거짓말 하지 말아요. 땅의 것을 치우고 모든 것을 욕망들을 치워버리죠. 새롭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거짓말을 하지 말은 것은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벗, 옛 것을 벗어버리고. 그럼 단순히 말한 거, 이 거짓말 하지 마라가 우리가 말한 속이는 거, 그런 거짓말이 아니죠. 물론 그 윤리적인 것도 포함되죠. 왜? 새 사람이 되니까. 이전에 땅의 것을 벗어, 땅의 것에 있을 때는 거짓말 한 자라는 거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 거짓말이 뭐냐 하면 지식, 완벽한 지식 안으로 새롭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완벽한 지식 있잖아요. 그 창조주의, 그를 만드신 창조주를 따른 완벽한 지식 안으로가 아니면, 지식이 아니면 거짓에 해당이 된다 이거죠. 윤리적인 거짓도 당연히 포함하죠. 옛사람이니까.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죽이라 땅의 것을, 벗어버려라 모든 것을, 그리고 또 거짓말 하지 말라는 것은 옛사람에부터 갖고 있던 그것을 모든 것을 벗고 자신을 위해서 있는데 새롭게 입는 사람이잖아요. 새 사람이 되는데 그는 하나님의 창조주의 그를 창조하신 사람의 형상을 따라 완벽한 지식으로 새로워지는 겁니다. 새로워지면서 자신을 위해서 분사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거짓말 하지 마라. 그냥. 계속 거짓말 하지 마라. 이제 거짓말을 끊어. 계속 거짓말 하지 마라. 끊어버려. 거짓말을 할 수 없다는 것은 그러면 이렇게 되죠. 옛사람이 아니라 새사람이죠. 이게 아니라 옛사람이 아니라 새사람이잖아. 그런데 그건 예전에 있었던 거죠, 우리가. 그런데 새사람은 뭡니까? 창조주의 형상을 따른 완벽한 지식을 갖는 거잖아요. 이걸 하는 게, 이걸 하는 게 거짓말, 이걸 해야 거짓말이 안 되는 거죠. 즉 거짓말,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을 완벽하게 아는 지식으로 계속 새로워지는 거. 그러면 거짓말을 안 하는 거죠. 그걸 거짓말 중단하는 거죠. 왜 이런 얘기를 하면, 여기 거짓말 하지 마라. 단순히 우리가 세상적으로 말하는 윤리적인 그냥 거짓을 어, 속이는 게 거짓말을 넘어, 이게 뭐냐면 거짓을 뭐로 보냐면 하나님, 새 사람, 이게 하나님 편에 있는 거죠. 곧 이게 복음이죠. 복음의 내용을 서로에게 하지 않으면 거짓말이 되는 겁니다. 더 나아가 세상을 쫓으면 거짓말입니다. 이런 말 하지 말라고. 교회에 들어가서 세상의 말 하지 말라고. 땅에 있는 것들을 얘기하지 말라고. 모든 것들, 노염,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분함, 이런 것도 하지 말라고. 그거는 옛사람에 해당되는 거죠. 이제 하나님에 대한 복음, 세상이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복음, 하나님의 형상을 따른 완벽한 지식, 복음, 이것으로 계속 새로워지고 있는 자들로 새 사람인 거죠. 만약에 이렇게 하지만 그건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옛사람의 모든 것을 끊어버리는 거죠. 그걸 못하게 하는 거죠. 중단시키는 거죠. 거짓말 하지 말라는 것은. 이때 거짓말 하지 말라는 것은 중단시키는 겁니다. 옛사람의 모든 행위와 옛사람 자체를. 그리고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창조주의, 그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에 따른 완벽한 지식으로 계속 새롭게 되는 겁니다. 복음 안에서 세상의 것이 아니라 성도로서 성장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그게 거짓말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야 거짓말을 멈춘 게 해당이 된다고요. 저 거짓말하지 말아를 윤리적인 속이는 것에 멈춤, 멈춤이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거짓은 뭐냐? 하나님 편에 안 되는 거, 복음 편에 안 되는 게 거짓, 거짓말하는 겁니다. 굉장히 성화된 모습이죠. 교회 안에는 항상 복음, 세상의 것이 아니야. 누굴 속이기 위해서 하는 거짓말 정도가 아니라고. 교회 안에서는 이단, 이상한 거 주장, 주장하잖아요. 경험했는 거, 주관적인 거. 우상숭배죠, 그게. 자꾸 거기에 몰두하며 스스로 한 것을 가지고 진리인 것처럼 하잖아요. 이단, 사이비가 거짓말 안 하는 것이 들어가는 겁니다. 복음만 순수함으로 해서 성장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거짓말 중단하는 것은, 저걸 중단하는 것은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교회입니다. 성도들의 유님 생겨야 될 문제죠. 거짓말하지 않는다, 남을 속이지 않는다는 문제를 넘어 복음으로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참된 지식 안에서는 거짓말이, 거짓이 있을 수가 없죠. 참만 있잖아요. 성도의 수준을 굉장히 높게 좀 생각해 보아야 될 문제입니다. 거기에는 후포 뭐 뭐 하는 곳에 뭐 거기겠죠. 거기 뭐 뭐 곳에 우크 맞죠? 엔이가 뭐냐면 엔에이입니다. 원래 이게 단축형이에요. 줄이는 거. 안에 있다는 거죠. 있다 해도 엔이니까 있다. 존재한다 이거죠. 삼인칭 단수 직설법 단축 현재 능동태 삼인칭 단수. 헬라인이 있고 헬라인이 없어. 놨더니까 헬라인이 그 안에 없어. 그곳에는 자라는 새로운 자가 되느냐, 거기는 헬라인이 없어. 그리고 유대인도 없어.
유대인도 없어. 헬라인도 없고 유대인도 없어요. 거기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콤마 했죠? 페리톰 할례도 없어. 뭐 할례파라고 번역했는데 할례도 없어요. 할례파. 아크로스부터 무할례파, 무할례. 거기는 무할례도 없어. 할례파, 무할례파도 없어. 콤마죠. 바르바로스. 이거는 미개인이거든요. 미개인들도 없어. 거기는. 야만인이네. 이게 야만인. 야만인들도 없어. 야만인도 없어. 거기는 스쿠세스, 스코디아인도 없어. 인도 없어. 이 스코티아스는 이거 좀 잔인한 민족인가 봐요. 잔인한 의미에서 들었어요. 잔인한. 야만인이고 잔인하고. 그리고 둘로서 종도 없어. 엘리스 자유자도 없어. 거기에는. 새롭게 되는 데는. 그 지식 안에는. 복음 안에는 결국 우리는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해놨죠. 차별. 없으니까 차별이 없는 거죠. 번역을, 의역을 했죠? 맞습니까? 도리어 올려. A가 아니라 B잖아요. 이건 A가 아니라 B다. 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번역. 모든 것이 있어. 모든 것. 여기 생략되겠죠? Any, any. 있다는 거, 안에 있다는 거. 모든 것이 있어. 그리고 N 모든 것 안에 안에 있어. 누가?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있어. 모든 것들이 있이. 그리스도는 모든 것들로로 해야 되겠네. 이럴 때는 오직, 오직 알라를 오직으로 번지냐. 아니야. 이쪽이 앞쪽이 아니라 뒤쪽에 있어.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모든 것들로 있어. 이걸 만유로 번지. 모든 것이 만유잖아. 모든. 만유가 뭐냐? 모든 것들이. 그리고 만유 안에, 모든 것 안에, 만유 안에 계신다. 아니, 그리스도가 그 안에 계셔. 그리스도. 교회 안에 성도로 들어왔어. 헬라인이야 유다인 없어요. 할례는 무할례도 없어. 스쿠디아인도 없어. 바르바로스도 없어. 미개인사도 없어. 종도 없고 자유도도 없어. 모든 것, 모든 것은 그리스도가 모든 것 안에 있고 모든 것이야. 그래서 차별이 없다고 지금 의역을 해놨습니다. 교회는 차별이 없어요. 복음 안에는 차별이 없어요.
맞죠? 네. 근데 이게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있죠. 유대인, 헬라인, 종이나 자유인 다 있죠. 남자나 여자나가 붙었어요. 아르센하고 셸루스. 아르센하고 셸루. 아르센. 이게 남성입니다. 셸루는 여성이에요. 남성과 여성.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라 그래. 헤메이스. 헤이스. 하나라 그래. 차별 없죠. 하나란 건 차별 없는 거죠. 똑같다는 얘기죠. 여기는 할례와 무할례파가 들어갔죠. 야만이나 스쿠디안이 들어갔는데 여기는 갈라디아에서는 종이나 자유자나 종도 없고 자유인 없고 헬라인이나 유대인도 없고 남성과 여성도 없대. 하나라. 이것도 없으니까 하나와 똑같은 내용이죠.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 복음 안에, 성도 안에, 교회 안에, 교회 안에 그곳에는 심지어 남성과 여성도 없어. 왜? 모든 것이 그리스도가 존재하고 계시는 거예요. 차별이 없는 거 맞죠? 그래서 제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을 가지고 여성 목사가 성경적입니다고 글을 올렸어요. 차별이 없잖아요. 남자는 여자도 하나잖아요. 여기도 지금 존재하지 않죠. 헬라인이란 것은 유대인이란 것 다 동일하다는 거죠. 이런 게 없어. 있기는 뭐가 있다고요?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고 그 안에 모든 것 안에 그리스도만 계실 뿐이야. 맞습니까? 그런데 왜 여성 목사 안수를 뭐로 가지고요? 다른 고린도전서하고 디모데전서를 가지고 한다고요? 그건 질서의 문제입니다. 지배하지 못한다 남자는. 근데 가르치는 가르치려고 지배하려고 가르치지 못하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에 있는 거는 가르치지 못한 거죠. 여자도 남자를 가르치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가르치잖아요. 그건 지배한다는 개념이 가르치지를 못한, 그 지배할 수 없다는 의미에 가까운 거예요. 고린도전서에 있는 것은 남자 여자에게 순종하는 그런 문제, 집에 가서 하라는 그런 문제, 그런 모든 것은 순서가 뭐죠? 차별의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에서 그렇게 분란을 일으키면 안 된다는 거죠. 부부니까 남자의 말을 들으라는 거죠. 원래 남자로부터 여자를 주어졌기 때문이죠. 그게 돕는 배필이잖아요. 그 돕는 배필은요, 내게도 동일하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는 동일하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돕는 배필은 자꾸 종속으로 번역을 가지고 우리 유기적으로 자꾸 종속을 하잖아. 제 결혼식 때 기도를 꼭 그렇게 하죠. 그 돕는 배필이 종속이 아니라 동등이라고. 내게 맞은편에 있는 거거든요. 동등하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서 나왔기 때문에 종속이다. 천만의 말씀. 하나님 완전하신 분이죠. 복음으로 회복이 되었잖아요. 죄로 말미암아 그렇게 남편을, 남편에게 종속되어 쭉 오다가 이제 복음에 따라서 회복이 되었잖아요. 오늘날. 그럼 또 완전하게 됐는 거 아니에요. 그저 그때보다 더 완전한 모습으로 칭의가 됐겠죠. 나중에 완전한 하늘나라 천국에서는 실제적으로 존재하겠지만 지금 교회 안에서 역시 남자 여자 구별이 없는 겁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목사는 안 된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데 남녀 구분이 없다면서 왜 목사만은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교회 목사직은요, 종교개혁 때 초대교회 모습을 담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면서, 개신교를 세우면서 그런 직책을 목사라고 만들었죠. 그때 그 당시에는 남자 어린애나 여자는 사람, 사람의 대우랄까? 어떤 그 취급을 별로 안 해준 거죠. 남자들이 모든 걸 했어요. 성경에 보면 열두 제자도 모두 남자인 것은 그 당시에 모든 세상의 유대, 가나안에서 주어진 게 남자들이 활동을 했다고요. 중세시대까지 계속 남자의 종속으로 여자가 있었거든요. 심지어 제물로 봤잖아요. 여자를. 마음대로 취급할 수 있는 거. 상황이 그래서 여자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복음이 되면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아, 여자가 먼저 막 나옵니다. 여자들이 등장하죠. 왜? 복음 안에 들었기 때문에. 그런데 아직 그 사회적 모든 요소가 로마의 영향이 있으니까 남자 우선주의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대해 그런 얘기를 하죠. 머리에 뭘 쓰라, 베일을 쓰라, 여자 보고는. 그거는 그 당시에 관습들을 바울이 배격하는 거 아니죠. 척결하는 게 아니라 그걸 따르라. 그게 그렇게 큰 중요한 문제는 아니다. 분란을 일으키지 마라. 이런 면들로 돼가지고. 왜? 복음 안에는 차별이 없잖아요. 이런 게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데 왜 목사만은 구분돼야 된다고 얘기합니까? 그래서 틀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 여성 목사 안수가 성경적이라고 제가 주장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날 시대 상황에 여성 여권이 인권이 신장되어서 제가 목사를 안수 주어야 된다, 여자. 그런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 인본주의 주장을 하지 않아요. 제가 성경적인 주장을 한다고요. 이거 아무 차별이 없다는 건 꼭 남녀는 차별이 있어야 된다, 이래가 버린 거지. 근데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는 남성이나 여성이나 하나잖아요. 왜 그걸 차별하냐고요. 그러면서 온갖 여성 목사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뭐 신체적인 아주 비근한 일에 부정한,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여자들에게 있는 그걸 가지고 부정하다고 그따위 미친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냥 관습적인 게 싫은 거예요. 복음으로 돌아가야죠. 복음.
말로는 복음을 얘기하면서 전부 율법이야. 예전에 비복음적인 주장을 해요. 교회. 제가 여성 목사 안수에 긍정적인 얘기다 뭐 강의에서도 잘리게 됐죠. 잘랐죠. 잘라줘도 줘도 좋죠. 저는 그걸 더 못하니까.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그렇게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저도 성질이 있습니다. 연세가 있든 듣든 비복음적이면 절대로 안 물러납니다. 아주 같이 같이 막 합니다. 그때 나이와 무슨 연륜이 있습니까? 비복음적인 것을 주장하는데 복음이, 제가 그 분란을 일으키려 그런 게 아니죠. 그게 성경적이다. 지금 다 하자. 그런 말이 아니죠. 알고는 있자. 그렇다고 그걸 맹신해서 비복음적인 내용이 진리라고 주장을 한다면 당당히 맞서야죠. 목숨을 내놓고 아니라고, 틀렸다고. 그래서 제가 그렇게 덤빈다 그럽니까? 우리 때리지 않습니다, 저는. 왜? 원전대로 하자 이거죠, 성경대로. 그런 제 경험도 있습니다. 강의를 안 하는 게 차라리 낫죠. 그게 부정적으로 저한테 작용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일들로 가죠. 오늘은 여성 목사 안수까지 나아갔는데 이 거짓말 하지 말라 속에 차별 없는 문제까지 살펴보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서의 현실적인 이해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